뭐 근데 아무튼 이 자리를 빌어서 할 말이 있습니다.
저 채팅 읽어도 되나? 어우, 순간 개역겨웠네.
방송에서 무슨 일 있어도 화 안 내기로 했습니다. 막 메일 보내고 그러지 마세요.
아, 진짜로?
<laughs> 쫀득님,
헐. 오,
오,
메일
좋아요.
인싸네.
주소 어떻게 되세요?
<laughs> 메일 왜요?
<laughs> 준석씨 무룡산 간 사진 왜 이렇게 웃기죠? 엉덩이가 존나 섹시하네.
아, 무릉상?
<laughs>
무령사?
아, 무릉상?
씨발.
이게 뭐죠? 아, 보고 싶어.
그게 뭐지?
방송에 한번 보여줘.
멋있다.
제가 캡처해서 여기 디코방에 올리겠습니다.
아, 이거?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예.
어, 인스타그램? 아니, <laughs> 이거 진짜 무슨 등산 갔다고.
이거 미안해. 이거 방송도 했어, 이거 아침에.
아! 저 포즈 한 번만 더 보여줘.
예.
한 번만 더 보여줘.
뭐야?
저 포즈 한 번만 더 보여줘.
아,
미쳤다, 미쳤어. 이러니까 고백하지. <laughs> 이러니까 다들 고백하는 거 아니야.
맞아. 준석씨, 진짜 미안한데 저희 시청자를 위해서라도 한 번만 더 보여주시면 안 돼요?
<laughs> 말해, 요염해.
<laughs> 저희 시청자 한 번만.
잠깐만, 나도 잠깐 기다려봐. 나도 들어가는 중.
아니, 이걸 왜 보달래? 돈 내고, 돈 내고, 돈 내고 봐.
한 번만. 한 번만
어?
들어가는 중, 들어가는 중.
보여주세요.
돈 내고 봐.
저희 시청자를 위해서.
아.
한다, 한다. 한다, 한다. 한다, 한다.
일어났다, 일어났다.
아! 엉덩이 보여줘야 돼요, 준석씨.
아, 뭐했어요?
다시 해주세요. <laughs> 이거 잘못하셨어요. 엉덩이 보여주셔야 돼요.
이거.
<laughs> 엄청 좋아하시는 거 아니야? <laughs> 엄청 좋아하잖아.
이렇게.
뭔데,
우리가 이만큼 봐준 거야, 임마, 이 자식아. 내가 너 살린 거야, 임마!
뭘 봐줘.
어?
어쩌라고요?
네?
뭐요?
<laughs> 네?
뭐요, 지금?
예?
아니, 너무 정적해가지고.
지금 뭐요?
네, 죄송합니다.
지금 우리 부장님 앞에서 말버릇이 그게 뭡니까?
조심해. 어. 보는 눈이 한둘이 아니잖아.
아, 죄송합니다.
그래서 오늘 그러면은 쫀득님 욕하면 뭐 있는 건가요?
응.
아,
준석씨, 복장이 왜 그러나?
준석 씨 머리 스타일도 조금 산만해.
좀 마음에 안 드는,
어.
제가 <laughs> 아과장님을 정말 뭐랄까 존경해가지고 아과장님 스타일로 한 거거든요.
아, 맞지.
아,
그렇다면 이해해줘야지. 회사니까, 회사니까. 굉장히 멋지게 마이 입고 왔습니다. 정장 치마를 입고 왔습니다. <laughs> 검정색 정장 치마를.
오케이.
나도, 잠시만. 아, 난 떴다. 어?
예?
아직도? <laughs> 와,
나 로딩 중인데?
아, 과장님이 조금 그러시네요.
로딩 중이?
<laughs> 준석씨, 내려가서 보자. 어?
아하하하.
<laughs> 내려가서 보자고.
저희 회사 과장님이 다 먹여 살리신 거 아니십니까?
아, 먹는 건 잘하는데 먹여 살리진 못했는 것 같은데.
음, 그치.
아하, 아하.
맞지, 맞지.
이거
됐다, 됐다. 나
그건
돌려까는 거
됐음.
몰랐네요, 과장.
아니지? 어.
어디로 갈까요? 어디로 갈까요?
어디, 저기 밑에 어떠십니까요?
아, 여기 가고 싶네.
고 내립시다!
내립시다, 우리.
네, 나 가야죠.
아, 주황색으로.
예. 오케이.
이번 회사 분기 신대리님이 저기 뒤로 떨어지셨는데요?
나 왜 여기 있지? <laughs> 나 왜 여기 있지?
아니, 왜 거기 계시지?
아, 저 아까 그 외근 나왔습니다. 외근 빨리 하고 들어갈게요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, 빨리 오세요.
부장님 어떤 총 좋아하십니까?
그런 거!
개인적으로 M4나 스카, 좋아하는데 이런 걸 굳이 내가 입으로 말해야
아,
그러니까 준석 씨 그런 거 사전조사도 안 해?
되나? 지금 일한 지가 지금 그래도 준석 씨 가족처럼 생각했었는데 준석 씨는 아닌가
<laughs> 뭐야?
어제 입사했는데 어떻게 합니까?
봐.
<laughs>
어제 회사 입사해도 이런 건 제때제때 다 알던데.
그럼 나 때는 말이야, 어? 부장님이 무슨 팬티를 입으시는지까지 내가 입사하면서 다 알아듣다고.
그랬다고!
그랬다고.
아, 그렇습니까?
어!
그렇다고.
괜찮은 거 나도 퇴사해야 될 것 같은데 미래가 나오.
아주 그냥 이래서 어? 요즘 애들은 아주 그냥 어? 아주 그냥 어떻게 하면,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편하게 살지?
하나부터 열까지 다 알려줘야 돼, 정말.
그런 것만 궁리하지. 아주 그냥.
아, 극혐.
아유, 정말.
아, 내가 들어도 극혐이다.
아유.
<laughs>
왜 족같냐? 야, 야, 족같냐고. <laughs> 야, 야, 왜 족같냐? 야, 야, 족같냐고. <laughs> 야, 야, 족같냐?
아닙니다.
어.
아닙니다.
그래.
그냥 노력이 부족하구만.
아.
준석 씨 잠깐 나 좀 따라와봐.
예.
아, 준석 씨! 저 내가 이렇게 커서 아, 야, 야, 야! 어! 들어가라!
여기 있습니다, 과장님.
어!
여기 있습니다.
준석 씨 잠깐 이리 와봐.
저요?
준석 씨 테스트 좀 해보게. 잠시 이리 와보라고!
뭘 테스트 하실 건데요?
<laughs> 내가 다 우리 딸 같아서 그래. 아들 같아서 그래.
아, 무슨 소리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?
준석 씨! 준석 씨, 다 내 아들 같아서 그래.
아, 안 돼요. 그건 안 돼요. 아, 이거, 저 혹시, 아, 아니다. 제가 보겠습니다.
<laughs> 준석 씨 말은 해봐요.
예.
뭔데요?
제가 AR이 없어가지고요.
준석 씨.
제가 제 손으로 구한다 하지 않았습니까? 제가 제 손으로 구한다 아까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?
<laughs> 준석 씨.
준석 씨는 기본적으로 배그랑 좀 잘 안 맞나 봐.
우리 회사랑 좀 잘 안 맞나 봐.
아닙니다.
그런가 봐.
아닙니다. 아닙니다. 그 누구보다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
이제 말로만 하는 게 아니고 이제 행동으로 몸소 보여줄 때가 되지 않았나, 이제.
아, 예, 맞습니다.
맞아. 준석 씨, 그 조끼 몇 레벨이에요?
저 조끼가 없습니다. 제 와이셔츠인데 와이셔츠라도 드릴까요? <laughs>
아니, 줄라고. 여기 2레벨 있어. 준석 씨, 내가 이렇게 막 항상 챙겨주기도 하다고. 알지?
아, 예. 아, 예.
대답 똑바로 안 해! 이리 와봐, 이 새끼야!
아, 예.
어이, 새끼, 이리 와! 부장님, 저희 등산 한번 가시는 거 어떻습니까? 저 등산 굉장히 좋아하는데.
아, 등산.
<laughs>
나랑 이렇게 취향 맞는 사람이 있을 줄 몰랐어. 나 이거 회사에서 말하면은 익명 사이트에다가 올라갈까봐 나 얼마나 쫄렸는데 이렇게 먼저 선뜻 나서서 내 취미를 이렇게.
아, 부장님! 아, 참, 이거? 부장님, 그럴 리가 있습니까? 저는 진짜, 아, 부장, 아, 그럼요.
아이고, 나 진짜 나 이거 너무 감동이네, 이거. 감동이네.
제가 원래 워낙 등산을 좋아해가지고.
부장님!
어.
저도 되게 등산 좋아합니다, 부장님.
아, 그러면은 같이 이거 조사하면 되겠네.
부장님, 근데 저 말은 사실입니다. 무룡산 올라가서 찍은 사진이 있습니다. <laughs>
아주 건강도 챙기고 말이야.
아, 맞습니다.
일도 하고.
건강 중요합니다, 건강.
아주 보기 좋아.
근데 뱃살이 왜 그렇게 나오셨죠?
준석 씨 혹시 여자친구 있어요?
아, 저 여자친구 없습니다.
아, 그럼 준석 씨 그래도 어? 연애는 해봐야 될 거 아니야.
아, 저 독신,
내가 한 명 소개시켜줘? 이쁘다. 어?
아, 저,
참한 사람으로다가?
아, 우리
저 독신 중이라 가지고, 하하.
닥쳐라 준석 씨. 준석 씨 내가 소개시켜준대잖아. 사랑
그래.
아, 예.
곤란하게 만들 거야?
빨리 받아!
예, 어떤 분이십니까?
빨리 받아!
그 뭐야, 이쁘고 가끔
주말에 등산할 출근을 하면 되겠어.
나, <laughs>
오줌을 좀 싸는데 요실금이 살짝 있는데, 요실금이 살짝 있는데 그래도
요실금입니까, 혹시? 아,
이거 과장님 본인 소개시켜 주시는 건가요?
<laughs> 난죽택.
아, 혹시 그 카페, 아니,
아니,
<laughs>
재수 필요 없어! 살리지 마! 살리지 말라고!
순덕 씨.
제가 악녀님 이 방광 마사지 전문이거든요. 제가 해드릴게요. <laughs> 방광 마사지 해줘야지 없어져.
아, 잠시만, 준석 씨, 이게 무슨 일인가? 준석 씨, 이게 무슨
아, 저,
지금 다
일인가?
아, 저, 아, 제가,
나서서 지금 수발 다 하고 있는데.
잠깐만, 준석 씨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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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아, 아, 아!
준석 씨. 조끼 벗어. 조끼 벗어!
공간이 좁아서 안 벗어집니다. 보통 쉬는 날에 뭐 하십니까?
응.
다들?
쉬는 날까지 이렇게 알고 싶은 건가?
악형 지금 와서 그런데 지금 무슨 상황이고 무슨 스쿼드.
<laughs> 이거 좀 살짝 눈치 보이고 그래.
선 넘네, 선 넘어.
그러니까 말이야. 뭐 준석 씨는 쉬는 날 뭐 하나?
아, 저 쉬는 날에 마인크래프트 합니다.
준석 씨 업무 보고는 다 했어요? 업무 보고는 다 하고 휴일을 이렇게 편하게 쉬는 거예요?
아, 다 하고 쉬는 날에까지 업무 해야 되는 겁니까?
지금 우리가 힘들 때예요, 힘들 때!
당연한 거 아니야. 회사 파일 집에 갖고 가야지.
그래.
정리해야.
아, 죄송합니다.
그 누구보다
제가 좀
이런 걸 바로 이제 <laughs> 이런 걸 바로 팀워크이라고 하는 거예요.
열심히 일을 해야지.
팀워크. 알겠어요, 준석 씨? 내가 과장으로서 알려주는 거예요.
아,
다 따라해봐요. 팀워크.
팀워크.
<laughs> 더 크게!
크게 따라해.
팀워크.
<laughs>
머리에 이게 각인이 되게끔.
아, 역시 부장님 발음이 좋습니다.
예, 예.
준석 씨가 우리가 이러는 게 준석 씨가 싫어서 그러는 게 아니에요.
아, 예.
준석 씨 인생이 뭐라고 생각해요?
우와.
준석 씨 인생은 말이에요. 인생은 회사예요, 회사.
예.
우리 아까 뭐라 그랬어요, 이게?
인생은 회사다.
아니죠! 팀워크라고 얘기했어요. 팀워크.
아, 예.
따라해요, 팀워크!
이 팀워크!
더 크게 해, 팀워크!
팀워크!
그래요. 준석 씨 반성 10분 하고 와요.
왜 준석 씨 여기서 일 안 하고 뭐 하고 있는 거야?
사람 발견, 사람 발견. 사람, 사람, 사람.
준석 씨 지금 여기서 농땡이 부리는 거야?
저기요, 사람이요.
빨리 가서 일해.
사람, 사람.
어디, 어디, 어디.
친구들 못 잡을 것 같은데.
준석 씨 들고 있는 거 뭐예요?
AK입니다.
아, AK였구만. 눈이 침침해가지고, 아, 이거 잘못 봤네.
아, 예, AK입니다.
준서씨 등 뒤에 있는 거 뭐예요?
어? 아, 등 뒤에 있는 거 AK입니다.
<laughs> 아, AK구만. 내가 요즘 눈이 잘 안 보여가지고.
등 뒤에 있는 건 AK 맞습니다.
손에 들고 있는 건 뭐예요?
방금
AK입니다.
<laughs>
지금 등에 있는 거 뭔가?
AK입니다.
그럼 지금 손에 들고 있는 거 뭔가?
AK입니다.
이거 어떻게 생각하나?
아, 부장님, 제가 혼쭐 내겠습니다.
이거 어떻게 생각?
잠시만 기다려주세요. 준서씨! 준서씨!
<laughs>
준서씨 들고 있는 거 뭐예요?
아유, 이 딱한 주저씨.
여기 있습니다.
<laughs> 준서씨, 내가 이거 필요해서 달라 그러는 게 아니에요!
아유, 아유.
우리의 팀워크 망가지고 있잖아요. 누가 자기장 맡고 있나?
아, 제가 좀 맡고 있습니다.
빨리빨리 다니지 못해요? 저희 출근 30분 전에 미리미리 와가지고 저희 준비 다 해야 되는 거 몰라요? 회사 방침이에요, 방침! 우리가 20년을 이렇게 했는데 어? 요즘 애들은 이러나?
아, 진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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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는 진짜다.
싸울 거예요, 저희.
네.
오케이. 하하이.
여기 앞에 정리하죠. N방향.
저기 사람 있습니다. 저기. 그 20, N20.
있다, 있다. 바로 내 앞에.
N20, N20.
하나 기절.
나이스.
잡았다, 잡았다. 헤드, 헤드.
안 돼, 나이. 제발, 놔두지 마시고, 말걸.
하나 기절.
네, 살려줄게요!
나머지를 감사하네.
부장님! 부장님 괜찮아요?
오케이, 나이스.
잡았습니다, 잡았습니다, 다 잡았습니다, 잡았습니다.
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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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!
제가 처리했습니다! 제가 처리했습니다!
부장님 괜찮아요! 일어나요, 일어나요!
아이템 먹어, 아이템 먹어!
알았어요. 걱정하지 마세요. 저만 믿으세요.
그게 이제 개 못하네.
제발만 좀 챙겨줘.
준수씨, 음료수 좀 줘봐.
과장님, 그만 좀 드십시오, 과장님.
여기, 여기, 여기 뒤에 있어요, 부장님, 부장님.
<laughs> 먹을 거 나누는 거야.
아, 이거 가겠다.
아, 저.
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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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이거 집안에 있다, 집안에.
부장님, 죄송합니다!
근데 연막까지로 가긴 너무 위험한데?
나 연막 있어, 연막 있어.
어.
집에,
연막 있어.
위험한데? 어.
집에.
잠깐, 빨리, 빨리, 빨리. 아,
기본 사주세요!
뭐야! 뭐야, 준수씨! 준수씨! 준수씨!
아니, 어디야?
아!
어디서 죽은 거지?
어디서 쏘는 거지?
어.
아니, 왜?
양각인가 본데, 이거?